어, 중국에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오늘은 내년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특정 섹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올해는 단연 당뇨와 비만 치료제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무료, 물론 의료 에이아이 기업들도 좋은 흐름 보여주었지만 당뇨와 비만 치료제 관련 기업들은 해외뿐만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관심을 여전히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당뇨 비만처럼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는 분야 어딜까라는 걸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내년에 알츠하이머 시장의 흐름이 올해 당뇨 비만의 흐름과 좀 비슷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이천이십사 년 대세 중 하나를 알츠하이머 시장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알츠하이머 시장 되게 어렵죠. 알츠하이머 시장이 고령화에 따라서 그리고 전 세계 인구가 많아짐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커가고 있는 시장인데 생각보다 좋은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약이 나오는 건가 싶더니 이 아두카누맙이라는 치료제, 아두헬름이라는 치료제죠. 이 알츠하이머 치료제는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가속 승인을 받긴 했지만요. 정식 승인은 물론이고 부작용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 심각한 데에 더불어서 약가도 너무나 비쌌습니다. 보험사들도 보험 적용을 안 해줬다라는 것도 한몫했겠네요. 이렇게 비싼 약의 경우에는 보험 적용이 관건이며 부작용이 심하면 안 되겠죠. 내가 지금 당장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부작용이 심해서 알츠하이머를 고치다가 암에 걸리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아두카누맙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이천이십이 년은 고금리 이슈도 있겠고 매크로적인 이슈, 전쟁 이슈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바이오 전체 섹터가 안 좋았던 것도 있겠지만요. 아두카누맙의 실패가 알츠하이머 진단 치료제 보험의 한계로 이어지게 되었고 아두카누맙이 실패함에 따라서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 기업들이 조금씩 기대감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렇게 한번 실패를 한 사례가 생기다 보니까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들어가는 돈은 많은데 인력도 많이 필요하지, 임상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
여기에 대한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웬걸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요, 레카네맙, 바이오젠과 에자이가 공동 개발한 이 레카네맙이라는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일월에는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 칠월에는 에프디에이 정식 승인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완전 승인을 받음으로써 보험 등재까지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사보험사들은 아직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는 완전한 치료제가 아닌 유지요법이나 혹은 지연제라고 판단이 되어서 지금 당장 보험으로 다 커버를 하기에는 어렵다. 약가도 너무나 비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공보험사인 메디케어, 메디케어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의 특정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 보험이 적용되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보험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메디케어는 공보험이기도 한데 이제 고령자용 공공의료보험으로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 중에서 소득이나 재산을 충족한 사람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주는 제도입니다. 거기에 메디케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메디케이드도 존재하고요. 이렇게 공보험사들은 레켐비에 대한 보험 coverage를 확대한다라고 말을 해주었어요. 근데 좀 여전히 아쉬운 점은 이십 퍼센트는 어, 지불을 해야 됩니다. 환자가 레켐비 일부 비용인 이십 퍼센트를 지불해야 하는 만큼 이 레켐비라는 알츠하이머 신약이 이만 육천 달러거든요. 이만 육천 달러면 삼천만 원 돈이에요. 어, 그렇게 따지면 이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도 여전히 몇백만 원 돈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나. 그래서 공보험이랑 사보험 둘 다 적용이 돼야 좀 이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여전히 한계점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여기 보-, 이것보다 더 큰 한계점으로 얘기가 나왔었던 건 뇌 스캔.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받으려면 내가 알츠하이머 환자다라는 걸 뭐 어디서든 증명을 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뇌 스캔, 피이티 스캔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이 피이티 스캔이 오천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험 적용이 안 됐었어요. 어, 이번에 시월 뇌스캔 피이티 미국 공보험 제한 법안 폐지가 되면서 뇌진단 한계에 대한 그런 리스크도 많이 완화가 될 수 있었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비싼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처방받기 위해서 비싼 진단까지 해야 되면 너무나 슬플 텐데, 이런 진단에 대한 제도가 완화되고 있는 시, 시점이고 이제 보험 적용도 내년에는 조금 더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대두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진단 문제와 치료제 보험 문제가 많이 해결될 수 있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요, 주요 모멘텀이라고 하면 레켐비, 레카네맙의 에스씨 제형, 피하주사 제형과 유지요법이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을 하게 될 것이고요. 어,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이라는 또 하나의 알츠하이머 치료제 또한 에프디에이 정식 승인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어, 레카네맙이 승인되면서 도나네맙의 가속 승인이 어, 거절되었어요. 그런데 정식 승인을 이번에 신청을 하게 될 것이고, 어, 정식 승인은 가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속 승인은 이미 그렇다 할 만한 치료제가 없을 때 많이 해주는 제도거든요. 코로나 때도 가속 승인을 많이 해준 이유가 뭐 그런 시점 측면이 있지 않았나. 그래서 가-, 어, 정식 승인 신청이 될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내년 상반기부터 정말 좋은 이슈 많이 볼 수 있겠다라는 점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알츠하이머 시장 이천이십사 년부터 좋아지는 건 오케이. 일단 올해 시작한 거예요. 올해 칠월 레카네맙이 정식 승인을 받으면서 시작이 된 겁니다. 아두카누맙이나 다른 알츠하이머 치료제들 중에서 정말 좋은 치료제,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정식 승인된 사례는 올해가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일본도 정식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가랑 보험 지급에 대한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 시기가 지나가는 게 이제 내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매출도 내년부터 조금 성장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모든 블록버스터급 의약품들이 출시 초기에는요, 매출이 올라오기 전에 그런 기간에는 기업들의 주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오르지 않았었어요. 관련 국내 기업들도 당연히 오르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는 해외의 블록버스터급 의약품들이 출시가 된 이후에 그 의약품들이 블록버스터급이다 라는 걸 증명해낸 이후 국내 기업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첫 번째는 시장 전망치가 대폭 증가하는 사례들이 나오거나, 두 번째는 보험 조건이 완화되는 사례들이 나오거나, 세 번째는 매출의 성장이 확실할 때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가, 어, 결국에는 매출이 많이 많이 성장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라는 거라는 거 오늘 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내 기업들이 해외 기업들의 이런 동향에 가장 크게 어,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기업은 해외 트렌드에 맞춰서 라이선스 계약이나 엠 앤 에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고, 글로벌 바이오 트렌드에 맞춰서 기술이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해외 파트너사를 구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어찌됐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연말까지 약가가 결정되고, 어, 연내 보험 진료로 저, 사용될 전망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나 영국과 같은 주요 국가는 내년에 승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내년에 승인되면 참 좋겠네요. 제가 블록버스터급 의약품들이 출시 초기에 매출이 올라오기 전이나 시장 전망치가 대폭 상승하기 전에 주가에 생각보다 많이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아, 당연히 처음 출시된 이후 어, 조금 주가는 오르겠죠. 그런데 지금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가 신고가를 계속해서 찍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좋은 예시 당뇨 비만 치료제 대표 기업인 노보노디스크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당뇨 비만 강자로 유럽 시가총액 일 위가 되어버린 노보노디스크예요. 원래 루이비통 그룹이 일 위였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시가총액 차이가 있었음에도 노보노디스크는 이렇게 고공행진을 통해 유럽 일 위 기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노보노디스크도 원래 당뇨 비만 치료제를 보유하고 있던 기업이었어요. 여기서 어떤 게 바뀌었냐면요. 일단 이 주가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말 요때쯤부터 되게 많이 오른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내내 진짜 많이 올랐죠. 원래 한 오십 몇 불이었던 기업이 두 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시가총액 삼천오백억 달러인 기업이 되었어요. 이게 어떤 시점이냐면 여기, 여기 보시면요. 노보노디스크의 주력 아이템으로 알려져 있죠. 위고비, 일론 머스크의 픽으로 핫했던 위고비입니다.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이렇게 고공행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슷하죠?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여기도 이십이 년 말. 그러니까 이게 아, 당뇨 치료제, 비만 치료제, 이 주력 매출이 이십이 년 말부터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 당뇨 비만 치료제, 오젬픽, 빅토자, 삭센다, 위고비가 다 당뇨 비만 치료제인데요. 이 일, 노보노디스크의 주력 치료제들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확실히 제이커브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주가에 반영이 된 것이고요. 그게 지금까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인 거죠. 이렇게, 어, 노보노디스크가 계속해서 실적 발표 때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 당뇨 비만 치료제 부문의 서프라이즈를 발표하면서 시장 전망치도 많이 오른 것인데요. 이 시장 전망치가 올라오면서 당뇨 비만 치료제 시장 자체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 게 결국에는 주가에 다시 한번 선순환 구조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좋은 예시를 보셨으니까 알츠하이머 시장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오십억 달러에서 천억 달러까지 성장할 수 있을 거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천삼십 년까지 오백오십억 달러를 전망합니다가 기대치였어요. 칠십이조 원 정도가 기대치였는데 최근에 비만 당뇨 치료제들이 많이 많이 팔리고 쇼티지가 계속되면서 시장 자체가 많이 커지면서 천억 달러까지 컨센서스가 상향이 된 거예요. 전망치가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백오십조 원까지 성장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비만 치료제 시장은 연평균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높은 <laughs> 성장률을 보이는 바이오 관련 시장이 없거든요. 항암제도 십오 퍼센트라고 알려져 있고 알츠하이머 시장은 이십 퍼센트대예요. 그러니까 알츠하이머가 시장이 굉장히 큰 이 세 가지, 항암제, 당뇨, 비만, 그리고 알츠하이머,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사이에 있는 거죠. 그래서 시장 자체도 뭐 당연히 알츠하이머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백삼십억 달러로 이십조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시장인 거고요. 여기서 또 알츠하이머 시장이 한 번 더 어, 좀 많이 커질 수 있는 계기가 알츠하이머 치료제들이 출시함에 따라서 그 치료제들의 매출이 올라감에 따라서 시장 자체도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처음으로 좀 제대로 된 치료제가 처음으로 나오게 된 것인데 이 시장은 그런 치료제들의 성장이나 매출이 반영이 되지 않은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평균 성장률 이십 퍼센트대에서 저는 삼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신약의 출시로 시장 성장은 가속화될 수 있을 것이고 시장 전망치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분야가 바로, 바로 알츠하이머 시장이다. 당뇨 비만 못지않게 지금 고령화의 그런 수혜를 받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알츠하이머 시장, 시장 전망치 성장 가능성, 당뇨 비만 다음으로 Next mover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년에 모멘텀이 너무 많아요. 레카네맙의 보험 확대, 레카네맙의 에스씨 제형 승인, 유지요법 승인, 그리고 알츠하이머 진단 쪽에 대한 보험 적용과 진단 시장 확대, 거기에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까지 정말 좋은 이슈가 많습니다. 거기에 원래 이제 뇌스캔 혹은 뇌척수액 검사를 통해서 알츠하이머를 진단했다라고 한다면 올해 알츠하이머 협회 학회에서는 혈액검사 기반의 알츠하이머 진단 가이드라인 초안이 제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진단할 수 있게 된다면 시장 한 번 더 jump up 할 수 있겠다라는 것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지금 비만 당뇨 치료제 시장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것이 쇼티지가 계속되고 있고 매출이 급성장하기 때문도 이고 그 산업 자체가 빠르게 성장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 되게 바이오텍에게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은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의 경쟁 구도가 생기면서 관련 바이오텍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빅파마들이 경쟁자가 확실한 경우에는요, 자신의 입지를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관련 기업들, 관련 기술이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바이오텍들을 하나둘씩 사기 시작하고 관련 기술들을 license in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쟁 구도가 확실하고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은 당뇨 비만 관련 기업들이 국내까지 어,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국내 관련주들도 급등을 한 모습이 올해 많이 보였죠. 그래서 저는 알츠하이머 또한 과거 슬픈 사례를 넘어 내년부터는 바이오젠과 일라이릴리의 경쟁 구도 형성으로 관련 바이오텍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바이오젠의 레카네맙, 일라이릴리의 도나네맙을 필두로 좋은 치료제들, 좋은 파이프라인들 한 번 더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알츠하이머 치료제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나쁜 단백질을 없애는 그런 지연제 역할, 유지제 역할을 하는 것이 최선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치료제들에 대한 니즈가 더더욱 확실한 분야예요. 뭐 당뇨 비만 같은 경우에도 관리 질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투여를 해야 된다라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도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보지만 병용 투여 파트너사들에 대한 니즈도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바이오텍들을 인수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바이오텍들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을 스크리닝하고자 하는 빅파마들의 의지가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경쟁 구도가 형성되는 것도 좋지만요. 빅파마들이 자신들이 알츠하이머 시장에 지금에는, 지금 들어가기에는 무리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바이오텍들 좋은 영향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하시겠죠? 그럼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 기업 어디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엔케이세포로 알츠하이머와 파킨슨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엔케이맥스가 있겠고요. 어, 또 하나의 대표 기업으로는 파킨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에이비엘바이오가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의 경우에는 뇌혈관 장벽을 투과해주는 비비비 셔틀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술을 앞으로도 빅파마들이 조금 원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갖고 있고요. 어, 알츠하이머 치료제의 단점이 부작용인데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병용투여 파트너로 안정성이 확실하게 증명이 되고 있는 지금 조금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는 뷰노가 뇌 진단을 하는 에이아이 진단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상세하게 관련 기업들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 이천이십사 년에 꼭 보셔야 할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질문은 카카오톡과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안녕!